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는 그 명란젓을 아주 맛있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약간 찬바람이 불었는데도 웬 명란젓이냐 할 수도 있겠는데요. 어, 명란젓은 뭐 사계절 다 드시잖아요. 어, 근데 이제 보통 명란젓들 어떻게 드세요? 어, 통깨와 뭐 참기름 좀 이렇게 뿌려서 놓고 드시던가, 또 어떤 분들은 짠맛을 중화시킨다고 이렇게 쪄서 드시기도 하는데, 어, 쪄서 잡숴보면 알겠지만 좀 명란젓이 뜨뜻하지요. 근데 이거를 부드러우면서 맛있고, 어, 짠맛도 조금 감소할 수 있는 그런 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양파를 약간만 썰어주세요. 이거를 쫑쫑. 청양고추 작은 거 하나 해주세요. 만약에 매운 게 싫다 그러시면은 뭐 풋고추 해도 되는데, 아, 이 젓갈이다 보니까 요게 들어가면, 어, 맛이 칼큼해요. 어, 청양고추도 이렇게 쫑쫑 썰어주세요. 자, 명란젓이 크기가 조금씩은 차이가 나는데 여튼 다섯 개 얘를 썰어주세요. 이게 굵다 싶으면 가운데 한번 칼집 넣어주고, 자, 가운데를 해서 여기는 참기름도 좋고 들기름도 좋고 아무 기름이나 있, 있는 대로 사용하세요. 자, 이거는 아무, 어, 수저나 젓갈로 같이 이렇게 두적두적 해주세요. 이렇게 서너 번만 해주면 돼요. 저는 기름이 좋아서, 음, 한 수저 정도 더 치려고 해요. 어, 여러분도 취향에 맞게 첨가하셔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명란젓 무친 거 정말 맛있게 생겼죠. 그 명란젓 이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 양파를 넣고 하면 이게 많이 중화된다고 하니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따뜻한 밥에 올려서 드시면 정말 이게 밥도둑이겠지요. 음.